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일부 동해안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초미세먼지 농도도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며 대기가 매우 뿌연 상태인데요. 이 안개는 낮 동안 박무나 연무 형태로 남아있는 곳이 많겠고 미세먼지도 계속해서 말썽을 부리겠으니 외출 시에는 반드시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기온은 평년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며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다소 추운 가운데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 정체가 이어지고 국외 미세먼지가 추가로 유입되겠는데요. 현재 전국 곳곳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특히 서쪽 지방과 경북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치솟아 있습니다. 장시간 야외 활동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해상에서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대기질이 차츰 나아지겠는데요. 다만 수요일 아침에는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 도 내외로 뚝 떨어지면서 반짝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이후 다시 기온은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고 주말에는 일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며 뿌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해 주시고 외출 시에는 반드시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